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봄인가 싶었는데요. 벌써 더워지는 오월이 되었습니다. 자, 오월에는 참 많은 행사가 있는데요. 그동안 감사한 마음만 어, 이렇게 품고 있었다 그러면 오월에는 부모님이든 뭐 지인분이든 어, 조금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따끈따끈한 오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우리 소띠분들 오월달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연애를 보니까요. 어, 조금 뭔가 여행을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짝꿍이랑 어딘가 여행을 갔다 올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 아주 좋습니다. 여행을 갔다 오시면 뭔가 서먹했던 그 둘 사이도 아, 약간 어, 서로를 알아가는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뭔가 내 마음대로 뭔가 꼬여 있을 때는요, 사실은 있는 곳에서 훌쩍 여행을 어, 좀 새로운 어, 환경으로 바꾸는 게 때로는 참 필요한데요. 자, 연애에서도 조금 새로운 공간에서 조금 새로운 어, 어떤 어, 추억을 쌓아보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요, 또 어, 솔로이신 분들 아니면 요즘 짝꿍이랑 삐그덕거리시는 분들, 아, 왠지 모르게 혼자 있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력하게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짝꿍이 있는데요. 혼자 겉도는 모습으로 자, 이 운이 어, 이렇게 발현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뭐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예, 썸 타다가 아니다 싶으면요, 뭐 혼자 예, 여행을 다녀오셔도 좋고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도 아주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짝꿍이 있으신 분들은 어, 오월에는 삐그덕삐그덕 거리다가 아, 못 만나, 아, 안 만나, 예, 아직은 어, 나는 어, 함께 할 생각이 없어, 뭐 이럴 수 있습니다. 이별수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자, 오월에 솔로이신 분들 연애가 생각지 않아요 이러면 아, 그냥 혼자 있는 것도 아주 좋고요. 조금 삐그덕삐그덕 거리는데 약간의 미련도 남아서 마음의 갈등만 있어야 하시는 분들은 너무 어, 무자르듯이 예, 이 관계를 자르려고 청산하려고 하지 마세요. 약간 조금 어, 조금 이렇게 거리 두면서 각자의 시간을 보내시다, 시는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너무 가까이 있으면요, 오히려 싸움이 나서 금방 어, 삐그덕거리다가 헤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런 운에는 조금 자기만의 시간을 더 갖는 게 지혜롭습니다. 그래서 떨어져 보니까 아, 그래도 짝꿍이 있는 게 더 낫겠어 하고 어떤 애틋함을 느꼈을 때 다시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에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혼자 있고 싶거나 뭔가 새로운 변화를 어, 가지지 않으면 어, 이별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아, 직장에서 좀 나를 뒤에서 어, 이렇게 뒷담화하거나 조금 모함하거나 이렇게 구설이 생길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월에는요, 어, 나 믿었던 사람인데 하고 그 사람에게 내 진심을 너무 털어놓을 필요는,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내 진심을 털어놨는데 이것이 돌고 돌고 돌아서 구설 때문에 내가 아, 이렇게 독박 쓰듯이 아, 모든 게 내 잘못으로 어, 이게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소띠분들 오월에는 직장에서의 사람들하고는 진짜 긍정적인, 예, 좋은 얘기만, 칭찬만, 덕담만 하시기를 바랄게요. 요거 약간 그냥 감정이 격해서 그냥 순간 내뱉은 말이 결국은 내가 주워 담을 수 없는 상황으로도 갈 수 있으니까요. 지금 어, 직장에서의 동료들하고는 약간의 거리를 좀 두세요. 편해서 그냥 내 맘 알겠지? 하고 한 말이 나중에는 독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 사람들하고의 관계는 너무 친해서 문제가 됩니다. 오히려 이럴 때는 거리를 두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고 왼수처럼 쌩 하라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업무적으로 서로 교류해야 될 부분은 당연히 소통을 해야죠. 근데 너무 인간적인 부분에서 편하다는 이유로, 친하다는 이유로 막대하는 거를 조금 조심하라는 뜻이니까 꼭 어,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오, 사업은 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모습입니다. 요 솥단지가요, 다리가 세 개라서요, 평소보다 좀 솥단지가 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업적으로 사람도 좀 많아지고 하는 일이, 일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어, 조금 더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식업, 뭐, 어, 셰프라든가 뭐 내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어, 부분에서 사람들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일이라 그러면 오월에는 조금 어, 대박 날 수 있습니다. 오월에는 어, 좀 바빠지는 모습이 있고요. 뭔가 준비했던 일이 짠 시작했을 때 새롭게 시작한 일이 어, 성과를 볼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로 내가 요거 좀 해볼, 해볼까 하는 일이 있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추진하세요. 어, 그 새롭게 시작하는 부분에서 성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새로운 메뉴 아주 좋습니다. 신메뉴, 어, 어, 개발하셔가지고 오월에 시작한다 그러면요, 예상치 못하게 대박 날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사업적으로 조금 새롭게 시작하고 다른 사람들의 에너지 받아서, 어, 조금 요게 힘차게 시작을 한다 그러면 오월에 사업적으로 아주 성장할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어, 금전에서는요, 누가 뭐라 그래도, 예, 저거 안 될 텐데 하더라도 우리 소띠분이 하면, 오, 어, 찰떡처럼 이게 금전이 딸려오는 모습이 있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조금 생겨요. 내가 지금 금전이 어려워, 이거 꼭 돼야 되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면, 어, 누가, 어, 말도 안 되게, 예, 어떤 상황에 의해서 도와주는 사람이 예, 생기는 모습이다. 그래서 오월에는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도움을 받거나, 예, 이렇게, 예, 누군가가 스폰을 하거나 아니면 투자를 하거나 해서 하는 일에서, 어, 조금 뭔가 금전적으로 더 윤택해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일, 어, 지금, 어, 또 꾸준히 해오던 일에서 성과가 있는 거니까요. 거기서 한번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서 금전적인 이득을 한번, 어, 계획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대인관계에서는요. 아, 조금 멀리 있는 친구? 예, 멀리에서 오는 사람? 뭐 요런 사람들이 조금, 어, 오월에는 만나는 일이 좀 생깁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 예를 들어서, 어, 몇 년 전에, 예, 해외에 나갔던 사람이, 지인이 갑자기 연락 와서 만난다든가, 어, 또 그동안 연락이 끊겼는데 갑자기 내가 사는 동네로 와서, 어, 어떤, 어, 연락이 돼서 만난다든가, 요렇게 조금, 어, 좀 외부에서 있는, 어, 사람들이 조금 몰리는 모습인데요. 자, 요 모습이 좋습니다. 오히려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보다 조금 뜸했던 분들의 어떤, 어, 이렇게 만남이 이루어지는데요. 요 만남이 좋습니다. 그래서요, 어, 혹시, 예, 스승의 날이라서요, 제가 그분한테 꼭 뭔가를 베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오월에 다녀오세요. 멀리 가서 찾아뵙는 것도 좋고요. 또 멀리에서 오는 사람을 맞이하는 것도 나에게는, 어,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자, 우리 운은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그래서 지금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 아, 멀리 있어서 혹시 얼굴 못 본다 그러면요, 어, 꼭, 어, 우리 이제 안부 문자라도 보내면서 서로 이제 덕담을 나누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오월에 우리 소띠분들 조언을 보니까요. 아, 내가 지금 뭔가를 요렇게 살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요게요. 아, 여기 이득이 날까 하고 지금 살펴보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 저 사람이, 어, 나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면 내가 저 사람하고 계속 뭔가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는 뭐 사람이거나 일이 있다 그러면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 그 상대가 더 강하다라고 합니다. 그 강한 사람하고 내가 부딪혀봤자 깨지는 건 나만 손해이다. 그래서 오히려 아, 강하다 싶으면요, 적으로 두는 것보다는 내 사람으로 만드는 게 훨씬 더 이롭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간 보느라 어, 조금 어, 미움을 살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내가 좀 더 정중하게 그리고 더 호의적으로 다가가, 다가가서 내 편을 만드는 게 좋다. 어, 조금 약간 경계하거나 외면하거나 이렇게 그냥 철벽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대축이라서요, 크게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에서도 놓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자존심 상하고 뭔지 모르게, 예, 우리 기싸움 하잖아요. 요런 기싸움에 아주 좀 팽팽한 상태에 있다 그러면 이래봤자 소띠분인 분들만 손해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요, 조금 우리가, 어, 내가, 어, 조금, 어, 내려놓고 다가가는 게 오히려 이득이 될 수 있다는 걸 좀 기억하시면서 너무 자존심 싸움 팽팽하게 하면 나만 손해입니다. 어, 그냥 내 편으로 만들어서 함께 간다 그러면 둘에게 그 일을 함께하는 협업하는 사람들에게 훨씬 더 도움될 수 있으니까요. 자, 괜한, 어, 자존심 부리지 마세요. 자, 수호신의 메시지도 조금 같은 말을 하는데요. 자, 우리 소띠분들 능력 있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오월에는 내가 능력이 있더라도 좀 겸손하게, 예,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어, 있을 필요가 있다. 그러면요, 내가 아유 저는 모릅니다. 예, 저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많이 가르쳐 주세요 하고 있으면요, 내가 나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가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 허수아비가 가만히 있으면요, 허수아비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새들이 알아서 허수아비를 찾아오듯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찾아온다. 언제? 겸손할 때 찾아온다고 하니까요. 오월, 예, 내가 능력, 내가 굳이 이렇게, 예, 나서서 표현하지 않아도 알아서 다 찾아온다고 하니까요. 조금 여유롭고, 여유롭고 겸손하게 오월을 보내시면 복받을 일이 아주 많이 생기실 겁니다.
자, 행운의 예, 컬러가요, 회색입니다. 어, 너무 싫고 좋고가 명백한 건 오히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딱 생각했을 때 저 사람, 아, 내가 손해인데 도움 안 되는데 해서 무자르듯이 자르는 것도 나중을 생각했을 때는요, 어, 그런 행동은 후회가 남을 수 있으니까요. 어, 약간 내가 너무 분별하지 마시고 어, 조금 사람들하고 유하게 잘 어울리신다 그러면 우리 소띠분들 분명히 오월에 대박 날 수 있는 모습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꼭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셨으면 좋겠습니다.